여러분들, 지금 방송을 켰는데요. 방송 아까 시작했는데, 아까 시작했었는데 끊겨가지고 방송이 다시 시작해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서 죄송합니다. 튀어주고, 어, 이거 실수. 어? 잠깐만, 이렇게 되면 해주고, 딱딱, 딱. 아, 잠깐, 아, 까비. 아, 공격 써야 되는데. 뭐야. 얘 왜 게임 안 하지? 잠깐, 우리 팀 하나 에이아이 되겠는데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지. 잠깐만, 이거 아니지. 빨리, 빨리. 마음이 급하면 안 돼. 아, 잠깐만, 다이노 살짝 게임을. 좀 그런데. 오케이, 나이스. 어, 아, 잠깐, 이거 큰 실수인데. 팀원들이 해주나? 아, 까비. 아, 이런 팀원들이 잘해줘야 되는데. 가자. 이거 저거 브록 쪽으로 해서 하는데. 동점은 좀 에바지. 오케이. 지금 모티 트로피가 생각보다 낮거든요. 바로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판 매칭이 잡혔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절 보신 분은 한 번씩 닉네임차 봐주시면 좋겠어요.
잠깐만. 이건, 아, 잠깐만. 진짜. 브롤 모티스 궁 겁나 아까워. 브롤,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브롤 모티스 궁을 날릴 때가 겁나 아까운 것 같아요. 약간. 아, 아, 야, 팀원. 팀원, 잠깐 잘해줘. 이거 막지, 오케이. 와, 킬인 줄 알았네. 아니, 잠깐만. 팀원 아까 전에 그, 그냥 던질게. 큰 실수인데, 팀원 잘해주겠지? 참고로 지금 저 랜덤 큐입니다. 팀 큐 아닌데. 그래서 지금 팀원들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. 너치, 어, 잠깐, 야, 야, 이건 아니지. 아니, 진짜, 이건 아니지. 팀원, 제발, 어, 그렇지. 아! 아, 이걸 또 죽어? 잠깐만. 아하. 또 뚜껑 만드나. 근데 요새 본인님, 그 본인 아시나요, 혹시? 본인님 너무 떡상하셔서 너무 놀라서 저도 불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역시 본인님처럼은 절대로 안 되네요. 본인님은 솔직히 너무 사기인가? 또 오버타임 가네. 나 질 것 같은데 왠지 느낌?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아, 잠깐만. 아, 아, 얻은 거 다 복구해야지. 바로 다음. 아, 잠깐만. 상대팀이 엠즈는 좀 그런데 레온이라. 어떻게든 내가 해줄려. 아, 키트도 있고 비비도 있긴 한데. 아, 엠즈 때문에 이렇게 밀린다니까. 아, 어쩔 수 없다, 이건. 아, 이거 좀만 옆으로 섰으면 될 뻔했는데. 그래도 뭐 친 것만으로.
아, 까비. 아, 진짜. 왜 이렇게 오늘 아까운 일이 많지? 키트랑, 키트가 나한테 붙어줘야 되는데. 어, 키트 이거 공 내려놓았네, 보니까. 나이스. 말이 좀 없어도 죄송합니다. 꼭 이겨야 될 것 같아서. 몇몇 사람들은 뭐 이기는 것도 좋아해요. 막 유튜브각 막 이러면서 그러겠어. 음? 진짜 구독자 백 명만 돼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. 진짜 제발 유-, 여러분들 제발 그렇게 해줘. 소원 좀 들어주세요, 제발. 아, 말아, 그 말 하자마자 안 되는 건가 역시. 아, 잠깐만. 역시 구독자 백 명, 천 명은 안 되는 거야. 진짜 백 명이었지. 백 명도 안 되는데 이게 뭔 말이냐. 아, 망했네. 날아갔냐 왜. 다음에 오도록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